진실은 철학에서 가장 오래되고 핵심적인 주제 중 하나로 그 본질에 대해 다양한 이론과 관점이 존재합니다. 진실이 누구의 관점이냐는 질문은 곧 진실이 객관적인가, 주관적인가 라는 오래된 논쟁으로 이어집니다. 객관적 진실은 개인의 의견이나 경험과 무관하게 존재하는 모두가 동의할 수 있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물의 끓는 점은 표준기압에서 백 도라는 사실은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적용되는 객관적 진실입니다. 주관적 진실은 개인의 경험, 감정, 관점에 따라 달라지는 진실입니다. 예를 들어 이 음식이 맛있다 는 각자의 입맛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주관적 진실입니다. 철학적으로 볼 때 진실은 단순히 객관과 주관 중 하나에 속하지 않고 두 영역의 상호작용 속에서 형성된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칸트는 진실을 인식이 대상과 일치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이는 진실이 완전히 주관적이거나 객관적이지 않고 둘의 조화 속에서 드러난다는 의미입니다. 철학적 이론들로 다음과 같은 이론들이 있습니다. 대응이론. 진실은 언명이나 생각이 현실과 일치할 때 성립한다는 입장입니다. 일관성 이론. 진실은 전체 신념체계 내에서의 일관성에 의해 결정된다고 봅니다. 실용주의 이론. 진실은 실제로 유용하거나 효과적인 것에 의해 정의된다고 봅니다. 진실은 단순히 한 사람의 관점에만 속하지 않습니다. 진실은 객관적 사실과 주관적 경험이 만나는 지점, 다양한 시각이 교차하는 곳에서 더 온전하게 드러납니다. 진실을 추구한다는 것은 자신의 관점만이 아니라 타인의 시각도 경청하고 이해하려는 열린 태도를 요구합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